스냅을 다는 걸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런 스냅이 있으시면 보통 치마나 바지 같은 데 많이 달려 있잖아요. 근데 그거 말고 원피스나 셔츠에 약간 살이 찌면 그 사이가 벌어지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다 하나 달아 놓으시면은 되게 좋아요. 블라우스인데 너무 단추 간격이 커서 약간 속이 보일 때도 좋아요. 근데 이렇게 큰 것보다는 정말 조그만 것도 많아요. 한 지름 5mm 정도. 그래서 그런 거는 하나 달아 놓으시면은 되게 유용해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시냐면은 뒤에서 바늘을 이렇게 보내서, 저는 참 실을 간단하게 여러 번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보이신지 모르겠는데 4겹으로 하고 있어요. 두 줄씩 바늘에 꼈기 때문에 총 4겹이 되는 셈이죠. 헷갈리시면 그냥 두 겹으로 여러 번 하시면 돼요. 쭉 빼주신 다음에 얘를 왼손으로 잘 잡아주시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그럼 벌써 고정이 한 번 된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사이즈가 큰 편이니까 두 번 구멍마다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이렇게 해줄 생각이에요. 얘는 참 요쪽 면이랑 요쪽 면이랑 다는 방법이 조금 달라요. 어떻게 하시냐면은 지금 한번 떴죠. 그래서 또 이렇게 뒤로 보내고 요쪽도 그냥 구멍만 이렇게 한 번씩 떠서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뒤에서 마무리 지시면 돼요. 어떻게 하시냐면은 실에 바늘 대고 한 번, 두 번 정도 감아서 바늘을 빼주시고요. 바늘을 빼시다 보면은 이쪽에 고리가 생겼죠. 그래서 오른손에 잡은 실도 당기고 왼손에 생긴 요 고리로 바싹 이렇게 힘껏 잡아 당겨 주시면 원단에 가서 타이트하게 붙거든요. 그 상태에서 살짝 손으로 눌러주시고 이렇게 당겨서 매듭 져주시면 돼요.
그리고 반대쪽은 어떻게 하시냐면은 얘는 보통 얘가 안감에 달리고 얘가 겉감에 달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얘는 지금 뒤가 이런 식으로 실이 지나간 거가 보여도 되는데 얘는 겉감에 달리기 때문에 실이 조금 뒤에 왔다 갔다 하는 게 안 보여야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은 똑같아요. 대신에 얘는 매듭이 겉으로 달 거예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똑같죠? 아까랑 떠주시고, 아까는 뒤로 가서 실이 움직였지만 이번에는 여기서 실이 바로 움직일 거예요. 옆으로. 두 번 걸린 셈이고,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이렇게 해놓으니까 여기서 봤을 땐 너무 지저분하잖아요. 근데 뒤집어 보면은 뒷면이 더 깨끗하죠. 얘는 뒷면은 이렇고 앞면은 깨끗하고. 그러니까 이 방법이 헷갈리시면 겉에 붙는 옷에 겉에 붙는 쪽을 이렇게 실 왔다 갔다 하는 게 겉으로 보이게 하고, 속으로 붙는 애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 방법으로 뒤에서 왔다 갔다. 이렇게 해서 매듭 지시면 끝이에요. 바늘 빼고 이 고리를 잡고 오른손에 쥔 실도 당기고 왼손에 쥔 이 고리도 바싹 당겨주면, 바싹 당기면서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헷갈리실까봐 요거를 똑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다시 달아볼게요. 뒤에서 앞으로 바늘 보내주시고 얘를 바늘에 통과. 그래서 이렇게 한 번 하면 벌써 한 번 여기 실이 걸린 거잖아요. 그래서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이렇게 할 생각이거든요. 요거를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 한 번, 지금 한 번 했고, 두 번, 한 번, 두 번.
그래서 뒤에서 바늘에 실 대고 한 번, 두 번 감아서 오른손에 잡은 실 당기고 요 왼손에 생긴 고리는 손가락으로 넣어서 힘껏 벌려주고, 그래서 두 개를 요 생긴 매듭을 잡으면서 이렇게 당겨주시면 매듭도 완성이에요. 제가 설명하느라 중간에 손을 한번 뗐더니 매듭이 조금 멀리 져졌어요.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 돼요. 요쪽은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지금 제가 잘 보이게 이렇게 큰 사이즈의 원단이랑 다른 색 실을 써서 그렇지 그냥 요 방법으로 하셔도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날 거예요.